읽겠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5절 말씀. 그냥 제가 읽겠습니다. 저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산자로 하여금 다시는 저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저희를 위하여 대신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 마음은 영적 전쟁터입니다. 영적 전쟁터. 우리 마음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마음에 새로운 피조물의 마음이 있고요. 또 하나는 옛사람의 마음이 있습니다. 옛사람은 죽었다 그랬지만 옛사람의 습성이 우리 마음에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서로 싸우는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사명을 가지고 복음을 전가하는 일을 위해서 우리가 보냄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마귀는 사명의 우선순위를 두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 마음을 공격합니다. 여러분, 사명이 여러분의 마음의 우선순위로 되어 있습니까? 춘천 한마음교회 성도들처럼 전도하는 것이 삶의 우선순위입니까? 아닐 가능성이 많습니다. 저도 옛날에는 아니었어요. 목사님이 그냥 전도하라 그래가 전도하긴 했는데 내 삶의 가장 우선순위는 아니었어요. 왜 그러냐면 전도하는 것보다도 내 살기에 좀 바빠가지고 이것저것 해야 될 일들이 많았기 때문에 전도가 최우선순위는 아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최우선순위가 복음을 전가하는 것입니다. 영혼 구원받는 거예요. 우리가 볼 때는 뭐 우리가 잘 살고 좋고 뭐 이렇게 부자가 되면 뭐 좋겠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제일 안타까운 게 지옥 가는 거예요. 사람들이 지옥으로 많은 사람들이 가고 있어요. 그 사람들을 천국 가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가장 큰 우선순위예요. 그것은 우리도 마찬가지고요. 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도 마찬가지. 예수 믿지 않는 사람도 천국 가는 것이 하나님 보시 가장 우선순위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것이 우선순위가 되지 못하도록 우리 마음에 영적 전쟁터가 있어요. 나는 내 우선순위가 영혼 구원이야. 이렇게 된 사람이라면 좀 성숙한 사람이에요. 또 아직은 우선순위가 내가 그것보다 영혼 구원보다 더 좋은 것이 아직 남아있는 것 같아. 이러면 좀 약간 성숙이 덜 된 분이에요. 잠언서 4장 23절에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그랬어요. 마음 뭘 지키라는 거예요? 우선순위가 하나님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는 그 마음, 이것을 지키라는 거예요.
마음은요, 마귀가 우리의 마음을 공격합니다. 마음을 공격해서 마음을 엉망으로 만드나요. 어떻게 엉망으로 만듭니까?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생각하면은 이게 지금 마귀에게 공격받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마귀가 나를 위해 살도록 그렇게 계속 공격해요. 너는 너를 위해 살아야 돼. 너의 성공을 위해 살아야 돼. 너는 너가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살아야 돼. 이렇게 얘기해요. 그런데 성령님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새로운 피조물의 마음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너는 너가 잘 살아야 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 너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돼. 너는 주님을 위해 살아야 돼. 너는 영혼을 위해 살아야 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것이 계속 싸움이 있습니다. 마귀가 요한복음 13장 2절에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롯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니, 마귀가 우리 마음속에 생각을 넣습니다. 무슨 생각을 넣을까요? 나쁜 생각을 넣습니다. 우리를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그런 생각을 넣습니다. 가롯 유다에게는 예수님을 팔려는 생각을 넣었어요. 아, 예수님 팔아가지고 은 30 받아야지. 자기를 위해서 살도록 그렇게 마귀가 생각을 넣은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4절 그 중에 세상신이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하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다. 또 마귀가 우리를 어떻게 하면 마음을 혼미하게 합니다. 어떻게 해요? 복음을 모르게 하는 거예요. 복음이 뭡니까? 복음은 부활과 십자가가 복음이에요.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이 주님이시다 하는 것이 그게 복음입니다. 우리를 살리는 길이고 우리를 회복시키는 길이고 우리를 영광스럽게 하고 하나님을 영광 돌리게 하는 것이 그게 복음이에요. 그런데 그걸 모르게 하는 거예요. 너는 너를 위해 살아. 너는 너의 성공을 위해 살아. 너는 너 자신을 위해 살아. 지금처럼 살되는 대로 살아. 라고 마귀가 그것을 모르게, 복음을 모르게 하는 거예요. 누가복음 21장 34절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해지고 뜻밖의 그날이 떡과 같이 너에게 임하리라. 마음을 둔하게 하는데요. 어떻게 둔하게 하냐면 염려케 하는 거예요. 염려케. 아, 먹고 사는 거. 요새 뭐 코로나 대 경기가 안 좋다는데 아, 직장 이거 큰일 났네. 자꾸 염려하게 만들어. 내 미래에 대해서 염려하게 하는 거야. 내 현실에 대해서 염려하게 하는 거야. 내 먹고 사는 거에 대해서 염려케 하시는 거야. 그리고 우리를 둔하게 해요. 그리고 예수님을 위해 살지 못하게 합니다.
그것이 우리를 둔하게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염려를 가장 조심해야 됩니다. 염려는 왜 조심하지 않냐면 예수 믿거나 안 믿거나 염려하는 것이 우리가 습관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염려하는 게 습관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염려를 우리가 가장 조심해야 됩니다. 이것은 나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우리에게 조심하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마귀가 원래 천국의 천사장이었습니다. 마귀는 귀신들 중에 제일 높은 자가 마귀예요. 마귀는 원래 천사장이었어요. 천사장 중에 이름이 루시엘이었어요. 루시엘. 정확하게 천사장 루시엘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왜 마귀가 되었냐? 하나님을 잘 섬기다가 어느 날 하나님을 섬기기보다도 내가 하나님 자리에 앉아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마귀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 되려고 하는 그 마음 때문에 마귀가 되었어요. 그리고 이 땅에 쫓겨나서 이 세상에 지금 이 세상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임금이 마귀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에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마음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마귀를 대적하라는 거예요. 마귀를 대적하는 게 뭐예요? 내가 주인된 마음을 대적하라는 뜻이에요. 염려를 대적하라는 거예요. 내 삶 가운데 내 마음에 예수님을 담지 않는 그 마음을 대적하라, 그런 뜻입니다. 왜냐하면 마귀가 그런 사람들을 다니면서 찾고 그런 사람들을 집어삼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당연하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도 계속 염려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 김금희 집사님도 염려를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염려를 멈췄다 그랬어요. 그게 정상이에요. 우리는 염려를 잠깐은 할 수 있어요. 살다 보면 염려가 안 되겠어요. 뭐 어려운 일이 있으면 염려되죠. 그러나 염려는 잠깐은 할 수 있지만 성경에 염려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염려를 딱 멈추고 하나님께 맡겨야 돼. 그 문제를 맡겨야 돼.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 하나님, 이런 이런 문제가 있는데 좀 도와주세요. 감사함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겠다 그랬어요. 우리가 염려되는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 기도하면 평강을 주시고 그 일들을 실제로 우리를 바꾸어 주십니다.
예수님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조금도 염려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저는 사실은 염려를 좀 <laughs> 많이 하는 스타일, 생각이 많아요. 그런데도 하나님이 조금 더 염려하지 말라 그래요. 우리가 염려는 우리 습관이 돼가 조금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조금도 안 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냥 우리가 살다 보면 안 되는 일도 있고 잘 되는 일도 있고 상관없어요. 하나님이 조금 더 염려하지 말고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기도하고 나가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좋은 길로, 가장 좋은 길로 여러분을 인도해 주세요. 요한일서 5장 19절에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에게 처했으며, 온 세상은 악한 자에게 처해서, 온 세상 사람들 다 염려하며 살아도 괜찮아요. 그런데 우리는 염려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존귀함을 받고 있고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있고 천사의 보호를 받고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요한 마태복음 6장 34절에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다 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그랬어요. 염려에는요, 사실은 우리가 그냥 부정적인 사고방식 때문에 생기는 것이지 실제로 미래에 일어날 일이 아니에요. 그냥 염려될 것뿐이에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우리 미래를 도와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애쓰다 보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겠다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귀는요, 염려를 주고 우리 마음속에 말씀을 빼앗아갑니다. 특히 복음을 빼앗아가요. 우리 교회는 걱정할 필요 없어요. 복음을 계속 증거하잖아요. 복음을 계속 증거하기 때문에 마귀가 사실은 잘 접근을 못해요. 어떤 때는 복음이 아니라 율법의 말씀도 많이 증거하는데 저희들은 뭐 복음 증거하기 위해서도 복음도 너무 많아요. 사실 복음만 우리가 들어도 너무 우리의 삶을 바꿔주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율법도 알아야 돼요. 그렇지만 복음이 너무 중요합니다. 마귀는요, 염려를 줍니다. 우리에게 염려를 주면요, 성경 말씀 드려도 무슨 말씀 깨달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염려가 있으면요, 말씀이 들어와도 금방 나가버려요. 그냥 머릿속에 슬쩍 왔다가 나가버려요. 그런데 염려가 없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잘 받아들이면 그것이 믿음이 되고 우리의 삶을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 실제로 현실 가운데서 우리의 삶을 바꿔줍니다. 역사적으로 복음을 들은 민족이 잘 됐어요. 유럽이 복음을 들었을 때 유럽이 전 세계에서 가장 잘 됐어요. 그리고 미국이 복음을 들었을 때 그 복음이 미국을 전 세계에서 가장 1등 국가로 만들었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이 들어가는 곳마다 우리가 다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8장 18절에 너희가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라. 누구든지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줄 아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있는 자는 더 받는다 그랬어요. 말씀이 마음에 있는 사람은 말씀을 더 잘 받아요. 아멘 아멘 하고 받고 말씀을 더 받고 더 믿음으로 자라고 또 하나님의 놀라운 믿음 가운데로 전진할 수 있지만 이 말씀을 잘 안 들으면 믿음도 없어지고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염려는요, 우리의 마음을 둔하게 만들고 분별력을 잃게 만듭니다. 염려하면요, 우리가 판단력이 흐려져요. 염려하면 이게 될 것도 안 돼요. 뭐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떤 게 바른 건지, 뭐 어떤 게 그런 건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염려하지 않고 우리가 복음을 들으면 분별력이 생겨요. 분별력이 생길 뿐만 아니라 우리를 옳은 길로 우리가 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로마서 12장 2절에 보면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우리가 이 세상을 본받지 말라고 했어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별력을 주세요. 분별력 주시면 우리가 어떻게 행해야 될 걸 알게 됩니다. 내가 어떻게 미래에 이걸 행해야 될지 이걸 행해야 될지 판단할 수 있어요. 그러면 올바른 판단을 하면 할수록 하나님께서 좋은 길로 우리를 인도하세요. 우리가 잘 되는 길로 인도하시고요. 우리를 이 땅에서도 잘 되게 하고 자유롭게 하고 풍성한 삶을 살게 하고 저 천국 가게 하고 저 천국 가서도 상급받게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잘못 판단하는 사람이 있어요. 말씀대로 살지 않고 분별력이 없이 계속 믿음의 아니가 불신의 판단을 계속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 생각대로 계속 살아가는 거예요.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습니다. 그 사람도 나중에 천국 갈 수 있어요. 오늘 간증에 들어보니 그런 사람도 천국 간다네. 나는 그런 사람 천국 못 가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런 사람 천국 갑니다. 가는데 집이 없어. <laughs> 왜냐하면 믿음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뭐 그거는 간증이니까 뭐 정확하게 천국 가봐야 알아요. 그건 정확히 잘 몰라요. 예수님이 주인인 사람만 염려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주인인 것이 중요해요. 내 삶의 주인이 예수님인가 살펴봐야 돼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우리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이신가? 예수님이 지금도 정말 살아계신가? 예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가? 이것을 정확히 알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사람들은요, 더 이상 염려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래요. 저는 사람들이 주변에서 내보고 염려가 너무 없다고 그래요. 겁이 없다고 그렇게 얘기해요. 왜 그러냐면 저는 겁이 없습니다. 원래 그렇게 겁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냥 별로 겁 없이 그냥 아무거나 선택하고 믿음으로 선택하고 그냥 행동하는 것뿐이에요. 그런데 딴 사람들, 어떻게 그걸 해? 그것 굉장히 위험한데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가 진짜로 예수님이 주인이 됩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안 돼요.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 내가 예수님이 주인 돼야 되지 이렇게 생각만 하지 실제로 기도해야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 원하는 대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기도를 굉장히 중요시 생각해요. 아침에 일어나면 기도합니다. 그리고 시간 시간마다 기도하고 또 저녁에도 이렇게 기도합니다. 왜 그러냐면 기도할 때 마귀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그리고 정말 우리의 삶의 가운데 승리의 길로 실제로 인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 충만해지고 성령께서 우리를 완전히 지배하고 우리를 믿음의 길로 인도할 줄로 믿습니다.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